이렇게 다 있는데, 자, 팔을 자, 50cm 박수를 하겠습니다.
네.
손뼉은 가슴 위에서 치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그냥 치는 것보다는 박수를 한번 쳐볼게요. 자, 시작. 한번 마음대로 한번 쳐보세요. 시작. 네. 그것보다는 이 박수 공식이 있어요. 그냥 박수를 팍 치는 것도 좋은데 이 50cm 박수는 10cm 가까이 와서 강하게 치는 거예요.
아하.
자, 다시 한번 자, 10번만 한번 쳐볼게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아하. 아파, 아파. 표정 좀 해, 표정, 표정.
자, 10번 했죠? 이걸 여기다가 하를 붙여서 좀 강하게, 그냥 팔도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자, 몸을 율동을 하면 더 강한 힘이 와서 혈액순환이 더 잘 됩니다.
아.
다시 한번 팔을 벌려서 율동을 하면서 하, 하, 시작!
살짝 더.
빠르게, 빠르게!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아, 쏘한다.
네, 감사합니다.